지역탐구 동남아시아 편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랑 캄보디아가 아세안이라고 해서 동일한 접근 방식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한계가 크고요. 나라별로 워킹 그룹들의 성향도 굉장히 다르고요. 씨엘엠브이라고 구분을 하거든요. 역량 개발 그리고 전통적으로 농업 식음료 쪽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캄보디아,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인프라 붐이 굉장히 불고 있잖아요. 그중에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골드러시 같다고. 그래서 본인도 아, 뭐가 있나? 라고 싶어서 이제 와봤더니 없는 것 같다라는 <laughs> 그분의 결론이 있었는데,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다양하게 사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한아세안센터 무역투자국 담당관님과 함께합니다.